아, 죽겠다, 씨. 지금 아침 7시가 다 돼갑니다. 원래 어제 아침 6시에 무조건 출발한다 그랬는데 새벽에 한 1시 정도 잠을 깨서 한 3시 넘게까지 잠 못 잤습니다. 7시 정도 잤는데 이제 일어나서 준비하러 가야죠.
오늘은 긴장 바짝 하면서 걸어야 됩니다. 아침 브리핑은 좀 이따 하도록 하고. 여기네요. 스페인 하숙에서 유혜진님이 산책하던 그곳. 어제 여기 나와볼 걸 그랬네. 너무 더워서 나와볼 생각을 못했어요.
이거 다리도 되게 이쁘잖아요.
맞아요.
예.
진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많더라고요.
물이 어쩜 이렇게 좋냐 아침부터. 내 갈 길은 바쁜데 물은 이쁘다 또.
난 여기가 이렇게 태백 같다고.
여기가.
어, 어,
그래, 나도. 아니, 근데 거의 비슷해.
야, 근데
어, 맞아.
여기.
어디 갔다 오셨노?
여기는 태백 가고 저기 하와이 아니야, 이쪽은?
어제 만난 부산 두 자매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두 자매분들이십니다. 야, 여기도 완전 이쁘네? 여기는 완전 발 담가야 될 그런 코스인데? 아침 브리핑 시작해봅니다. 2022년 5월 11일이고요. 산티아고 순례길 26일차입니다. 오늘은 비아프랑카에서 오세브레이로까지 28km거든요. 오늘이 남은 200km 구간 중에 가장 힘든 구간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가 지금 해발 600인데 일단 한 900 정도까지 올라가. 그 다음에 다시 600 정도로 내려가. 그 다음에 다시 최고 1200, 오세브레이로 1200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나름 힘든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생각하기로 오늘 아침에는 무조건 아침 6시 전에 출발하자 그렇게 생각하고 밤에 자기 전에 알람을 5시 반 정도에 맞춰놨어요. 그래서 한 10시 반에나 잠들었는데 1시 정도에 잠을 깨버렸어. 이게 잠을 깨는 게 단순히 화장실 가려고 깨는 그런 잠이 있고 머리가 갑자기 띵 하고 뜨이면서 그렇게 깨지는 잠인데, 어제는 띵 하고 깨지는 잠이라서 눈이 이제 떠지고 나서 느끼는 게, 아, 오늘 새벽에 깨고 잠 못 자겠구나 싶었죠. 결국 한 3시 넘어서 잤나? 인스타에 사진이랑 어제 스페인 하숙 걸으면서 영상 찍어놓은 거 편집해서 인스타에 올리고, 마트에서 한 자두 3개 먹고, 그 다음에 겨우 잠들어서 6시 40분 정도에 노눈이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서 나왔더니 7시 반 정도였고, 지금 오늘 아침 기온은 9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최고 기온은 24도 정도라고 돼 있는데 오세브레이로는 지대가 높기 때문에 더 낮을지 어떨지 모르겠고. 왜 또 난리냐. 아침부터 고프로가 또 말썽이네. 파일을 바로 읽지를 못해. 아무튼 지금 마을 벗어나서 도로 옆길이 아니라 그냥 바로 도로길을 가고 있는 거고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요거 일주 이쁘네. 여기가 차가 많이 다니는 구간 아닌데 좀 쌩쌩 다니는 차들이 많다고 조심해라고 하더라고요. 전 매일 무조건 조식 먹고 출발했었는데 오늘은 조식 먹지 않고 한 4km 지점에 마을에 하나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조식을 먹으려고요. 벌써부터 막 이런 차들이 달려와. 저는 큰 차가 한 대만 내 쪽으로 달려오면 괜찮아. 근데 맞은편 제 뒤쪽에서 차가 마주온다 그러면은 차들도 서로 멈칫멈칫 하면서 당황해요. 길도 그렇게 넓지도 않고. 그리고 보통 여기 한국과는 다르게 사람이나 자전거가 길 옆에 걷고 있으면 최소 1m 간격 이상 벌리면서 차들이 피해주거든요. 근데 마주오는 차들까지 있으면 자기들도 좀 서로 힘들어해요. 아침에 발견한 첫 번째 거리 표지석입니다. 185.8km 남았답니다. 얘는 알사버스네? 생장에서 아니다, 팜플로나에서 생장으로 나를 데려다준 그 알사버스 방금 지나갔습니다. 저기 굴다리 보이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면 된다네요. 지금 이 길이 아마 스페인 하숙에서 유해진님이 조깅했던 그 길인 걸로 아마 알고 있거든요. 순례객들 아침에 체크아웃 먼저 보낸 다음에 유해진님이 그 뒤에 순례객들 따라잡아서 하이파이브 다시 한번 해주고 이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아마 이 길이 그 길일 겁니다.
아까 가셨던 분 유빈 씨 같은데.
아, 깜짝이야. 아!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쭉 계속 이 길로 걸어야 되는데 잠깐 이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와요. 페레라는 마을 쪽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저 도로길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페레에 아마 바가 있을 것 같으니까 아침 조식을 여기서 먹고 가려고요. 비아프랑카에서 약 4km 지점에 있는 페레라는 마을입니다. 설마 이 마을에 먹을 데가 없는 건 아니겠지? 내름디케 유튜브 그분 거 보면 겨울에 순례길을 가셨잖아요. 그래서 바가 있을 줄 알고 갔는데 바가 다 문을 닫았어. 본인이 먹을 수 있는 건 멘토스밖에 없는 거야. <laughs> 먹을 게 없으니까 멘토스 하나씩 그거 먹으면서 걸어가는 그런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 안 갔으면 아까지 저렇게 못 간다 그 생각 들더라고요. 지금 좀 망한 느낌인데? 그 다음에 국기 걸려있는데? 와, 바 문 안 열었다. 망했다. 이 바 같은데.
Cerrado close입니다. 와, 망했는데. 여기 스페인 시골도 한국이랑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순례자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거점 도시나 그런 마을 아닌 이상은 저렇게 빈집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보면 Se vende? Se vende라고 붙어있는데 그게 아마 렌트나 판다 이런 공인중개사 표시 같은데 그런 것들도 많이 붙어있고, 여기 지금 보이나? 여기 Se vende라고 돼 있거든요. 이게 공인중개사 광고입니다. 부동산 광고. 원래 빵들 간식으로 빵 잘 안 사놓는데, 왜냐면 빵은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어제는 혹시나 해서 이 빵 괜찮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이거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비아프랑카에서 4.5km 지점 빼레헤 이 마을에 마을이 없으면 그 다음에 5km 더 가서, 그러니까 비아프랑카에서 9km 지점에 마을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가야 뭔가를 먹을 수 있다. 우유빵이라고 되어 있는데 괜찮다. 그리고 큰 포장에 이렇게 낮게 포장이 돼 있어서 한 10개 들어있었나? 목이 메이네. 다리 아파서 목이 메여서 안간 힘을 써봐도. 다리 아프고 목이 메이고 안간 힘을 써봐도 피해갈 수가 없어. 무조건 걸어야 돼. 아, 눈이 다시 갔어. 근데 이렇게 보는 게 안 되고 이렇게 해봐야 돼. 그래서 노안이 안 나. 순례길 준비한다고 거의 막 한 달을 계속 핸드폰 붙잡고 블로그 보고 준비물 찾고 인터넷 쇼핑 지지고 이랬더니 눈이 엄청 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주인도 습관적으로 이렇게, 원래 눈도 작은데 저희들 이렇게 하면 눈이 떠져 있는 거 같냐고. 눈이 닫혀있지. 마드리드 공항에서 나를 픽업해준, 이제부터 그냥 개똥이라고 부릅니다. 개똥이가 요번 주말부터 사리아 다음날부터인가 아무튼 4, 5일을 같이 걸어서 산티아고까지 가기로 했어요. 원래는 한 중간 정도 며칠을 걸을 거다, 한 5월 초 때 이때나 본인이 며칠 정도 합류하겠다 그랬는데, 마드리드에서 집 이사하고 스케줄이 있었던 관계로 어차피 올 거면 같이 걸어서 산티아고 가자 이렇게 했더니 본인도 스케줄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산티아고 도착해서 제가 마드리드 한 21일, 22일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까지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개똥이가 평소에 골프는 그냥 취미 정도로 하곤 하는데 걷고 이런 걸 안 해서 트레킹은 이런 게 아예 없는 거예요. 카톡으로 이제 준비물들 다 보내줬지. 하나하나. 모자부터 티, 바람막이, 자켓, 그리고 등산 바지, 트레킹화, 양말 2장, 팬티 2장 이런 거 다 챙겨와라 보내주고, 생각보다 준비할 게 너무 많다고. 그래서 그제도 데카트론 갔다가 어제도 데카트론 가서 물건 하나씩 사고 있다고, 언제 짐 싸야 되냐 이러면서 걱정하고 있는데, 사리아부터 산티아고까지 한 보통 5일 정도 걸려요. 근데 그 구간이 높은 산지나 이런 데는 없지만 구간이 긴 데가 많아. 20km짜리도 있고 29km 막 이렇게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그랬어. 너 지금 주말까지 며칠 안 남았는데 한 4, 5일, 4일 남았나? 무조건 일 끝나고 집에 가서 걸어라. 그다음에 트레킹화 산 거 여기에서 와서 바로 신을 생각하지 말고 순례길 오기 전에 길들여서 와라. 일할 때도 그거 신고 가라. 얘기를 해놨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계속 부네. 그리고 또 문제가 그 친구가 또 본인 차를 가지고 와야 돼요. 차를 가지고 와서 순례길을 걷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예 산티아고에 차를 주차를 해놓고 다시 사리아로 대중교통으로 와서 걸을 거냐, 아니면은 사리아에 도착을 해서 차를 이렇게 배달해주는 업체가 있겠죠. 그래서 산티아고까지 차를 배달을 시켜놓고 주차장에 파킹 해놓느냐, 그게 뭐 100유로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매일매일 출발지에 차를 주차를 해놓고 목적지까지 걸었다가 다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원래 출발지까지 와서 차를 가지고 가느냐. 근데 그거에 번거로울 것 같긴 하지만 하루 걷는 거리가 20km, 30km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실제로 차 타면 30분도 안 걸려요. 걱정되는 거는 차를 출발지에 세워놨는데 혹시나 털리고 그럴까봐. 한국은 솔직히 내 차가 털릴 것 같다 뭐 그런 걱정은 잘 안 하잖아요. 웬만한 데 세워놔도. 근데 여기는 스페인이라 혹시나 그런 염려가 있는 거야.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마드리드나 바르셀로나 좀 더 심한 편이고, 그나마 산티아고 사리아 쪽은 시골이라서 혹시나 있을까 싶은데 그래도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더라고요. 차를 가져와도 아무데나 세워놓을 수는 없고, 마을 아무데나 세워놓을 수는 없고, 그리고 지정된 주차장이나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산티아고 18일 도착하고 거기서 하루를 묵은 다음에 그 다음 일정을 아직 제대로 정하지 않았거든요. 19일, 20일, 22일 한 3일 정도 일정을 안 정했는데, 일단 19일 날은 완주 증명서를 다음날 오전에 받지 않을까 싶고, 오후에는 피스테라랑 묵시아를 갔다가 그 북쪽으로 괜찮은 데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 보통 산티아고 끝나면 다음에 피스테라랑 묵시아 그리고 그 포르투갈의 포르토를 많이 가는데, 개똥이는 포르토는 많이 갔대요. 저는 아직 안 가봤지만 개똥이 많이 간 포르토를 갈 필요 없는 것 같고, 안 간대, 서로 둘 다 안 간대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북쪽으로 해서 한 이틀 정도 돌아보고 마드리드로 가서 한국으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비아프랑카에서 출발해서 거의 1시간을 그늘 구간을 걸었는데 드디어 햇빛 구간으로 진입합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0분 정도 됐고요. 아직은 그렇게 기온이 높지 않을 것 같고, 지금 몇 도 정도 하느냐 봅시다. 12도네요. 순례자들 안 보이다가 갑자기 늘어났네요. 둘, 넷, 여섯, 일곱, 7명. 앞에 캐나다에서 온 애널리사가 보입니다. 어제 잠깐 저녁에 만났었거든요. 오른쪽 발가락 쪽에 물집이 크게 생겨서 제가 콤피드 있는 걸 줬어요. 콤피드 3장을 주고 어떻게 써야 된다 알려줬는데 잘 걷는 거 보니까 콤피드 잘 붙인 것 같아. 애널리사!
Hey, you? I thought you took the mountainside.
아, is there two way?
Yeah.
I didn't know that. 179.8km 남았습니다. 여기는 트라바델로. 어? 벌써 내가 그러면 9km 좀 온 건가? 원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오늘 900m 산을 먼저 찍은 다음에 다시 600m로 내려갔다가 다시 1200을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내가 지금 두 개 길이 있는 걸 몰랐어요. 닌자에 보면은 그냥 하나 길이 있길래 그냥 따라왔는데 지금 에널리자를 만났거든요. 근데 에널리자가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mountain 길로 갔다. 제가 가는 길은 그냥 고속도로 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900m 그 산 만나지 않아. 난 그냥 다행인 것 같아. Thank you for 에널리자.
You're welcome. I'm glad I was able to help and inform you.
에널리자랑 좀 전 마을까지 잠시 걸어와서 바에서 잠시 쉬었고 이제 저는 먼저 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I shall see you in Osibero?
오 세브레이로.
El Cebero.
응. 오 세브레이로.
Ocebreiro.
<laughs> See you.
Bye.
Bye bye, 에널리자. See you. 여기 10km 지점에 바가 있어서 간단히 아침 먹었고, 어쨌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900m 산은 지금 이미 저쪽에 끝난 거야. 그래서 나는 900m 산은 안 올라가도 돼. 여기 이 동네가 그 900m 산을 끝나고 거의 내려온 지점이더라고요. 이 동네가 비아프랑카에서 10km 지점에 있는 트라바델로라는 마을이었고, 여기서 밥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는 14.1km에 라포르텔라 데 발카르세라는 동네가 있네요. 거기는 그냥 패스. 여기는 고양이들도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 고양이도 순해서. 이 잡초 하나도 참 이쁘다. 지금 오늘이 이 순례길 25일째고, 보통 하루에 마을을 최소 5개 정도의 마을을 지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프랑스길 한 달 잡고 150개 마을을 지납니다. 큰 도시, 작은 마을 포함해서. 이제는 어디가 어딘지 잘 생각이 안 나요. 가물가물해. 뭐 우리 막 순례자끼리 얘기하다가 어디 좋았던 데를 얘기하다가 야 그때 거기가 어디였지? 심지어 오늘 가는 마을 이름도 잘 몰라요. 에널리지가 좀 전에 야 오늘 너 어디까지 가 그랬더니 오꼬브레 뭐 이러더라고요. 마을 이름이 길기도 하고 계속 되뇌이지 않으면 정말 까먹고, 순례자들한테 야 너 오늘 어디까지 가냐 물어보면 바로 대답 못합니다. 핸드폰 꺼내야 돼. 아니면 책 꺼내고 한참 보다가 이렇게 보다가 나 오늘 오 발음도 또 힘들어. 오세브라리오 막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 기록을 열심히 하자. 사진도 찍고 고프로도 찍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처음에 막 찍고 할 때는 조금 부끄럽거나 뻘쭘하고 이런 거 있었는데 요즘에는 완전히 100% 부끄럼 없다 이건 아니에요. 또 사람 많고 너무 쳐다본다 싶으면 안 찍고 하는데, 그리고 최대한 한국인분들도 그렇고 외국인들도 그렇고 분위기 봐서 이거를 카메라를 들이댑니다. 다행히 큰 카메라가 아니고 작은 카메라이기 때문에 거부감은 상대적으로 적긴 한데, 일단 먼저 물어보기도 하죠. 처음에 초면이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비디오 이거 찍어도 되냐 물어보기도 하고, 조금 어느 정도 몇 번 익숙하고, 그리고 내가 영상을 찍는다는 걸 알아. 외국인들, 야, 넌 맨날 영상 찍고 다닌다? 그럼 뭐 유튜버야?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아니다, 일단은 유튜버가 아니고 그냥 내 추억을 위해서 비디오를 찍는다고 말씀드리고, 언젠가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긴 한데, 그게 내가 뭐 10만 유튜버, 100만 유튜버 유명하자고 올리는 건 아니고 철저하게 그냥 이걸 기억하고 싶어서 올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보통 다 핸드폰 들고 사진 찍는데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는 분은 25일 동안 못 봤다. 그리고 이거를 과연 내가 언제 편집을 해서 영상을 하나하나 올릴지는 저도 기약이 없습니다. 해는 있는데 아직은 그렇게 덥진 않고 바람이 살짝 불어줘서 9시 42분이고요. 기온은 14도야. 여기 아래로 돌아서 이쪽으로 해서 건너편 찻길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도로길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발 도로 바로 옆길은 아니라 했는데 도로 옆길이네. 헤헤, 참 아직 안 덥다 이런 말 하면 안 돼. 부정타. 그런 거 있잖아. 사람들 난 코로나 안 걸려, 나는 코로나에 슈퍼 면역력 있나봐 이랬는데 며칠 지나면 바로 코로나 걸리고. 똑같은 논리야. 안 덥다 안 덥다 하지마. 더워. 바로 앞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중학생 창규랑 어머니가 같이 걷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창규가 엄마 키를 따라잡네. 야, 창규 너 내 거보다 가방 무거운 거 같은데? 이 녀석 큰 가방 또 보내요?
아니요, 저 이게 다예요.
아, 되게 작게 가셨구나.
보냈어요?
네, 저 맨날 보내요, 무조건.
아, 그래요? 그 가방이 얼마나 크시길래 맨날 보내요?
저는 아예 동키본을 생각으로 16kg 들고 왔어요. 그 중에 지금 8kg는 거의 안 쓰고 있지만,
이게 뭐뭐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물티슈, 그 다음에 배터리, 간식 이 정도.
엄청 굉장히 많아. 됐잖아.
저봐, 창규랑 어머니랑 서로 막 별로 안 친하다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지난번에 만났을 때. 근데 지금 보니까 엄청 재밌게 가네. 둘이 영어로 단어 낱말 게임도 하고. 마냥 처음 인상은 시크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여가 비아프랑카에서 14km 지점에 있는 라포르텔라 데 발카르세입니다. 여기는 마을 자체가 큰 휴게소네. 이런 큰 트럭들이 서고 14km 왔으니까 절반 남은 거예요. 지금 14km를 2시간 40분 정도 만에 왔고요. 앞으로 14km는 최소 3시간은 남았다는 얘기지. 그리고 오르막이야. 그럼 더 걸린다는 얘기지. 와, 새벽에 1시간 잠을 깬 거예요. 그래서 한 3시 넘어서 잤어요.
민주 벌써 갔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걔 아직 안 일어났어.
아, 7시 다 돼서 일어나서 7시 반에 출발했어요.
아니 근데 여기 올 때 아무것도 없지?
예.
먹을 데가 한 군데도 없는 거야.
아니, 중간에 마을, 그 10km 전 마을.
아니 문 안 열었었어 우리 올 때.
아, 방금 거기가 트럭들도 크게 있고 고속도로 휴게소, 한마디로 기사식당인 데가 맞았고요. 남인누님네는 아침에 6시 정도에 출발을 했대요. 근데 지금 전 7시 반, 1시간 반 후에 출발을 했는데 15km 지점에서 지금 따라잡힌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일은 나한테 뒤처지면 안 되니까 한 5시부터 출발해야겠다고. 네, 남인누님네는 오늘 비아프랑카에서 20km 지점만 가고 저는 28km 지점을 갑니다. 그래서 전 내일 트리아데 어쩌고저쩌고 거기까지 20km만 가면 되고요. 근데 대신 남인누님네는 내일 28km를 가야 되는 거죠. 내일 또 다시 만날 건데 그렇게 스케줄 따라서 왔다 갔다 한다. Nice music! Buen camino! Buen camino. 아, 멋있네. Buen camino!
Buen camino.
지금 이 아저씨랑 계속 며칠 동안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어. 나랑 출발하는 시간도 비슷하고 페이스도 비슷하고, 근데 서로 말은 잘하네. 이 아저씨는 그냥 이어폰 끼고 걷고 있거든요. 앞에 우산을 끼고 걷는 아저씨도 계속 며칠 동안 마주쳤어. 땡볕에서 덥게 걷다가 이렇게 그늘 나오면 얼마나 고마운 줄 몰라. 몰라? 고마운 줄 몰라. 고맙다가 아니고 고마운 줄 몰라. 고마운 줄 하나도 몰라. 내가 나와도 고마운 줄 몰라. 이게 참 뉘앙스의 차이. 얼마나 고마운 줄 몰라 하면은 진짜 고맙다는 거고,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하면은 안 고맙다는 거지. 어려워, 한국말. 여기는 비아프랑카에서 15km 지점에 있는 암바스 메스타스. 여기 이름 있어요. 15km 지점에 있는 암바스 메스타스라는 마을입니다. 여기도 그냥 패스는 패스인데 오른쪽 발가락에 잡혔던 물집에 콤비드를 발라놨거든요. 근데 거기가 아픈 거 보니까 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 아직까지는 크게 아프진 않아서 일단 걸어봅니다. 아유, 이 나무도 이쁘다. 20km 지점에 있는 마을에서 쉬던지 점심을 먹던지. 초기에는 안 그랬다가 어느 정도 며칠 걷다 보니까 딱 저만의 패턴, 10km 약 2시간 정도 걸은 후에 한번 쉬고 바에 들려 간식을 먹거나 한 다음에 두 번째는 20km 지점에 들려. 그래서 무조건 점심을 먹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간을 걷는 거고, 하루 루트가 20km 정도야. 그러면 그 목적지까지 도착해서 먼저 밥을 먹고 숙소를 들어가거나 숙소에서 빠른 체크인을 한 다음에 밥을 먹고 자거나 이렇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오래되고 낡고 구석진 공간들이 너무 좋아요. 멍하니 보게 돼. 그리고 이런 오래된 문에 있는 꽃들, 이런 것도 멍하니 보게 되고. 지금 3시간 됐는데 17km 지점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시간당 대충 6km를 걸었다는 거고, 왜 이렇게 서두르냐. 아직 더우니까 최대한 빨리 들어가서 쉬고 싶어서. 이 동네도 참 이쁘다. 이 자리는 엄청 높다. 엄청 높은데 이거?
제가 넘어야 될 산들이 이 산들은 아니겠지? 아닐 거라 믿어. 믿어. 나는 너의 양심을 믿어. Summer summer can, summer summer can. 그 다음에 뭐 영어 뭐 때라도에 때라도에 can can 때라도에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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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summer can summer can summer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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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하지마 이제 알아. 나 이제 인생 선착순으로 매겨진다는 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외웠는데 정확히 무슨 문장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오, 직접 다 만드시네. 고양이 죽은 줄. 얘는 조랑말이구나. 안녕. 가만히 있다. 놀라게 하면 안 돼. 아, 잠깐 여기 앉아서 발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닌데? 아, 콤피디가 떨어진 건 아니구나. 지금 요쪽에 여기에 물집이 있어서 콤피디를 붙였는데 콤피디가 중간에 뜯어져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가위로 잘랐고, 아, 이 정도면 괜찮아. 난 이게 콤피디가 뜯어진 줄 알고 이 정도면 갈 수 있어.
이렇게 가다가 20km 지점에 에레리아스라는 마을이 있거든요. 거기부터 이제 직접 오르막 시작입니다. 에레리아스부터 오세브레이로까지 해발 600에서 1200, 1300까지 8km를 꾸준히 올라가는 길이에요. 20km 지점에서 한번 쉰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오르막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더워서 또 햇빛 가르기를 했고, 그리고 아마 여기는 19km 그쪽 정도에 있는 마을인 것 같은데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